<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마가복음 14장 53절로 72절입니다. 바로 전 본문에서 예수님은 겟세마네라는 장소에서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붙잡히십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통치 아래, 통제 아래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도망하였지만 예수님은 당당히 그분이 시작하신 복음을 십자가에서 이루기 위해 묵묵히 받아들이시고 걸어가십니다. 오늘 본문은 법정에 서신 예수님입니다. 간단하게 그 당시 법적 구조를 설명드립니다. 이스라엘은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크게 두 개의 다른 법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입으로 전해진 토라를 문자로 만든 이스라엘 미시나의 기록에 보게 되면 산헤드린이라는 유대의 최대 재판 기관이 있었고 그 기관은 당연히 로마 총독 재판 구조 아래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법 기관은 로마의 총독 재판 기관이고 그 아래에 유대 종교 재판 기관인 산헤드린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유대 종교 재판인 산헤드린 재판 장소에서 벌어지는 사건입니다. 산헤드린의 수장은 그 당시 대제사장인 가야바입니다. 하지만 역사 기록에 보시게 되면 그의 장인이자 전 대제사장이었던 안나스 또한 상당한 영향력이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은 의도적으로 예수님과 베드로를 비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이 온전히 따르고 닮아야 할 절대적 기준이 됩니다. 하지만 마가복음은 현재 우리들의 모습일 수 있는 베드로를 보여주며 여전히 우리들 안에 성장할 수 있는, 회복할 수 있는 소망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예수님은 유대 법정에서 담대하게 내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드러내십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비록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오늘 본문의 베드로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우리 삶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경고하신 닭 울음소리와 같은 경종이 있다라면 우리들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성장하는 시간으로 받아들이며 예수님께 돌아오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법정에 서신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세 번 부인하는 베드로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이스라엘 법정에 선 예수님입니다. 53절서부터 65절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54절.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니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55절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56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57절 어떤 사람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58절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59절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60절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61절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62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63절 대제사장이 자기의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하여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64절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65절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먼저 53절에 예수님은 겟세마네 장소에서 대제사장의 관저이자 법정 장소로 이동합니다. 참고로 시간대는 한밤중입니다. 이들은 최대한 소동을 줄이고 일사천리로 예수님을 처형하기 위해, 죽이기 위해 재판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53절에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 제사장 집 뜰 안까지 들어왔음을 함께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베드로의 진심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최대한 지켜보려 했지만 무언가 두려워, 죽음이 두려워 멀찌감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마가복음은 저와 여러분들 삶에 두려움이 찾아오면 베드로처럼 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결국 변화되는 것 또한 우리들의 의지로 변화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의 능력대로, 말씀대로 변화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55절에 이 재판은 철저한 불법적 재판이 됨을 드러냅니다. 그들은 증거를 찾고 죄목에 따라 처벌하는 재판이 아니라 먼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을 하고 그에 맞는 거짓 증거들을 찾습니다.
그들의 구전, 토라, 미시나에 따르면 크게 5가지나 어긴 상황입니다. 첫 번째, 체포한 당일에는 재판을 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당일에 무죄 판결은 내릴 수 있었지만 유죄 판결은 다음날까지 반드시 기다려야 합니다. 세 번째, 명절에는 재판을 하지 못합니다. 지금은 유월절 기간입니다. 네 번째, 변호할 수 있는 자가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변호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사형을 내리기 위해서는 최소 2번의 재판을 가져야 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이 모든 것을 어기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56절에 보면 이들의 거짓 재판에는 한 가지 문제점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바로 거짓 증인들의 불일치입니다. 진실을 말하지 않고 목적이 예수님을 죽이기로 만들어낸 거짓 증거다 보니 증거의 내용들이, 말들이 일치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예가 바로 성전 멸망의 예언 사건을 두고 말하고 있습니다. 58절에 보시면 이들의 증언은 예수님께서 직접 성전을 허물 것이다 라고 말을 하지만 사복음서를 다시 살펴봐도 예수님께서 내가 직접 허무신다라는 말을 하신 적은 없으십니다. 마태, 마가, 누가에서는 무너질 것을 예언하신 것이고 요한복음에서는 너희들이 성전을 허물라 말씀하셨지 내가 직접 허물겠다라고 말씀하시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59절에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형이라는 죄목에 그들의 거짓 증언을 맞추기에는 부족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자 60절에 이번에는 증인들이 아닌 산헤드린의 법정의 수장 대제사장이 직접 나섭니다. 그는 예수님께 두 가지를 묻게 되는데 첫 번째는 증인들의 증언을 듣고 할 말이 없는지 예수님께 묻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침묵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증언은 어차피 거짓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61절에 대제사장은 다시 예수님께 묻습니다. 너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하나님의 아들이냐, 구약에서 예언된 기름 부음 받은 자냐, 메시아냐, 구세주냐 묻게 됩니다. 그러자 62절에 예수님은 내가 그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원어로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ἐγώ εἰμι입니다. 마가복음에서만 ἐγώ εἰμι와 연결된 사건 세 가지를 살펴보게 되면 1장 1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와 연결이 됩니다.
1장에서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실 때와 9장에서 변화산에서 변화된 모습을 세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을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육성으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말씀과 연결이 됩니다. 이제 예수님은 본인의 정체성을 감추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고난받기 위해 오신 구세주를 왜곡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잘못 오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예수님 주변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을 그들의 왕으로 세우려고 했던 5,000명의 사람들도 없고 호산나를 외치던 자들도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본인의 정체성을 온전히 드러내십니다. 하지만 어느 누구도 고난받는 예수님을 구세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고난받는 예수님을 구세주로 인정하시나요? 예수님을 믿는 복음의 삶에는 고난이 따름을 인정하시나요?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다니엘서 7장 13장의 말씀을 인용하십니다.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말씀하시며 구약의 다니엘이 예언한 구세주가 본인이 됨을 드러내십니다. 이런 명백한 선언에 63절 대제사장은 옷을 찢으며 예수님을 확실한 이단자로 못 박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더 이상 다른 증인들은 필요 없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64절에 예수님의 죄목을 신성 모독이라 선언합니다. 그리고 사형을 내립니다. 결정합니다. 그리고 65절에 예수님은 사람들로부터 매를 맞으며 조롱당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의 성취가 됩니다. 예수님은 고난 속에 본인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온전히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길을 당당히 걸어가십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법정에 서신 예수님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세 번 부인하는 베드로입니다. 66절부터 72절입니다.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67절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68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새에 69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70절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71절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도 못하노라 하니 72절 닭이 곧 두 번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오늘 본문 베드로가 부정해가는 과정을 살펴보게 되면 점점 강하게 부정함을 확인하게 됩니다. 첫 번째 부인하던 장소는 66절 아랫뜰입니다. 그곳에서 대제사장의 여종이 베드로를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자로 알아보자 그는 첫 번째로 부인합니다. 그리고 68절에 그는 조금 더 장소를 바깥쪽 앞뜰 장소로 이동을 합니다. 하지만 거기서도 한 여종이 그를 보고 예수의 도를 따르던 자라라고 말을 하자 70절에 두 번째로 부인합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곁에 있던 사람이 또 베드로를 의심하자 마지막 세 번째로 부인합니다. 이번에는 저주합니다. 누구를 저주했을까요? 예수님입니다. 난 이런 XX 같은 놈을 모른다라고 예수님을 저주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맹세까지 합니다. 그 당시의 맹세는 이름을 걸고 하는 맹세입니다. 누구의 이름을 걸었을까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걸고 맹세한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직접 예수님을 향하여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말했지만 베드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걸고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맹세합니다. 그러자 72절에 닭이 두 번 울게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드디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닭이 두 번 울기 전 너가 세 번 나를 부인하게 될 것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는 울게 됩니다. 베드로의 이런 모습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합니다. 오늘 본문 예수님은 거짓으로 가득 찬 이스라엘 법정에서 진리를 선언하셨습니다. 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드러내셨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확연히 드러난 예수님의 정체성 앞에 어느 누구도 고난받는 예수님을 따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예수님은 그 복음을 완성하시기 위해 말씀에 따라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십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멀찌감치 따라갑니다. 그리고 결국 예수님의 말씀대로 세 번 부인을 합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훗날 예수님의 온전한 증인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잠시 마가복음의 저자와 베드로의 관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의 저자는 베드로의 제자입니다. 베드로를 통해 예수님의 일생을 배운 자이고 기록한 자가 됩니다. 그래서 마가는 베드로의 이런 변한 모습을 어느 누구보다도 잘 아는 자가 됩니다.
우리 삶에는 베드로와 같이 닭 울음소리와 같은 경종의 소리를 하나님께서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은 오늘 베드로처럼 울고 절망할지라도 동시에 성장의 시간이 됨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내 삶에 경종의 소리가 울릴 때 절망에 머물지 말고 예수님의 소망의 말씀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저녁 식사 자리에서 떡과 잔의 의미를 나누시고 부활도 말씀하시고 내가 먼저 갈릴리에 가서 기다릴 것 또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이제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또한 그 소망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서 잠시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와 베드로를 비교해 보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향한 거부는 영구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일시적입니다. 베드로는 나름대로 몸부림을 쳤습니다. 잘못된 방법이지만 예수님을 지키기 위해 칼을 휘두른 자입니다. 거리를 두고 예수님을 따라간 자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아직 무언가가 두려워 증인의 삶을 살지는 못하지만 결국 예수님처럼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분의 증인이 됩니다. 비록 오늘 법정에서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부족한 증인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님을 인정하는 참 증인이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참 증인이 되기까지 시간이 걸린다 할지라도 몸부림을 계속 쳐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에 들려주는 닭 울음소리와 같은 경종의 소리가 있을 때에 베드로와 같이 성장해야 합니다. 우리 삶에는 닭 울음소리가 필요합니다. 성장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도 참된 증인이 되기 위해 끝까지 예수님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365일 기도문입니다. 요한복음 19장 25절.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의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하나님, 저는 안전한 상황에서는 하나님을 따른다 큰 소리를 외치지만 조금만 위험할 것 같으면 한 걸음에 도망가는 자임을 고백합니다. 이 얄팍한 신앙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때로는 믿음이 부족하여 겟세마네까지만 따라가고 멀찌감치 예수님을 지켜보며 예수님을 부인한다 할지라도 복음의 능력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온전한 증인의 삶으로 변화시켜 주소서. 그리하여 아버지의 뜻을 찾고 그 복음의 길이 고난의 길이라 할지라도 담대히 예수님처럼 걸어가는 자 되게 하소서. 복음의 길을 끝까지 걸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